아툭 아툭 툭 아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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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꾸 무기 스킬 날려버려. <laughs> 역습 백가드 너프했고. 아, 그니까요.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로 연구용을 많이 뿌렸더라고요. 이것도 뭐 뿌리고. 나 이거 캡슐 언제 다 까냐? 좋은 거 없어? 좋은 게 없네. 어, 무에타이다. 아이쿠. 어, 쉣! 댐지 겁나 아파. 아니, 왜 울차 안 구해줘요? 어, 점대시 안 맞는 거 보소? 망했다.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나 하향된 이후로 써본 적이 없는데. 아니, 국로비 왜 이렇게 쓰레기 됐어? 아, 개쓰레기네. 떨궈버려. 찌르고? 와, 이거는, 이건 사기다. 이거 못 꺾이는 거 봤어요? 오케이. 야, 절, 절망의 단도 국로빈. 오케이. 사 년 전이었으면은 키보드 부수고 나갔죠? 아이, 망했다. 수고띠? 아, 안, 안 죽네. 로빈 지금도 좋아요? 내가 못 쓰는 거였구나. 어, 동물 친구들. 오케이. 차원술사 원캐 했어요? 개사기인데. 못 띄우나? 어이, 좋네, 이거. 어이, 좋네. 어이, 좋았구나. 겁나 좋네. 루돌프 거 연계라고요? 허허. 나, 나도 그래도 하나는 먹었다. 그래도 사람이면 하나쯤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나 두 개 있구나. 두 개 있네요, 저는.
아, 레어 추천해달라는 사람이에요? 차원술사로 뽕 뽑으세요, 빨리. 분명히 다다음 주나 언제 한번 하향될 거거든요? 하향되기 전에 얼른 승률을 쌓아두세요. 그리고 상대를 빡치게 해두세요. 아, 저거 나 쏜 다음에 점대시 안 되더니 되는 거였구나. 제가 못, 못 쓰는 거였네요. 이 뭐야, 팀의 갑이야? 팀의 갑 존버하자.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버블 먹는 꼬라지 보소. 이길 생각이 없네. 야, 레어는 기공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는데? 야, 이거 갑옷 채운 다음에 유니크 존버하자. 어쩔 수 없다. 아유, 오랜만에 이거, 씨. 오랜만에 이거 궁진 아닌 걸로 써보네요. 근데 아까 나 떨굴 수 있었는데 못 떨궜네. 어, 나이스. 나이스. 뿌린다잉! 이런 미친 개쓰레기만 나왔어. <laughs> 아, 그거 왜 먹어? 내가 먹으려 했는데. 오케이, 잘 가고. 조커 문알 있다고요? 어케 쓰는데. 밀어버려. 밀어버려. 어, 어, 쉣. 아씨, 개쓰레기 망토. <laughs> 아, 궁진만 쓰다가 하나 날아가는 거 보니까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졌네요. 어, 이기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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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저 체메랑 파괴승 사주셈? 우리 길드 아닌 사람한테 왜 사줌? 오호.
아, 내가 그 공식 비제이 보골이 교환이 됐다면은 내가 우리 어? 시청자들한테 막 뿌리고 그랬을 텐데 좀 아쉽다잉. 아, 아, 그걸 왜 건드려 이 친구야. 잘 가고, 같이 가고, 잘 가고. 엄마 길드한테 사주는 걸 못 봤는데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시고요. 팩트 밴입니다. 어디서 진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 튕겼냐? 아, 엄크 떴다. 어, 잘 가고요. 툭, 툭, 툭. 아이, 나이스. 이게 실력이지. 줄이 한번 밟아주고 한 명 튕겼고요. 아, 아니다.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있는데, 아, 피씨방 아니네. 그럼 스커 사줄 테니까 길드 넣어줘. 왜 그게 스커인데? 스커 말고 다른 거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음, 멱살잡이. 어이. 어, 차원술사 가능? 근데 우리 길드 그렇게 돈 받고 넣어주는 길드 아니에요. 그렇게 비양심적으로 뽑진 않아요. 근데 우리 팀 다 어디 갔냐? 어, 무기스키 썼다. 튀어. 일로 오고. 되냐? 아이씨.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진짜 유닉 원캐 해보려고 한 천 번 이상 탈퇴하고 아이디 만들고 한 것 같아요. 근성 쩌시네요. 나 같으면 그런 짓 안 한다. 대단하신 분이네.
더블 킬.
뽑는 기준 없어요. 맞아. 아이디 만들면 그거죠. 그거 타임, 타임게이트. 유니크 떴었잖아요. 지금은 안 뜨는 것 같은데 지금도 뜨나? 안 뜨나? 어, 제우스다, 제우스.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 네가 왜 먹어 그걸.
애초에 유-, 타임게이트에서 영구영웅 뜨는 걸 잘 못 봤어요, 요즘에. 생각해보면. 어, 좀 튀어라. 원거리에서 몸 사리고. 아이고, 아이고. 파워드가 두 명이네, 생각해보니까. 찍고. 야, 파워드 두 명이라 힘들다. 몸 사려라. 어이씨. 곤약 나가 떨어지네. 우리 팀 좀, 좀 튀시고. 내가, 내가 몸 못 사려, 못 살려줘요. 어허허. 오케이. 떨구고. 우리 팀 한 명 죽고. 아이고, 아이고. 안 죽었네? 우리 팀 나이스. 아, 제가 제일 재밌는 것 같다고요? 제가 사실 그거예요. 다른 비제이들은요. 아, 뭐 비제이라 해야 되나? 스트리머라 해야 되나? 다른 스트리머들은요, 게임에 팔십을 둔다면, 게임에 팔십을 들고 그 채팅 읽는데 이십을 둬요. 나는 근데 딱 반반씩 둬. <laughs> 난 채팅 읽는데 오십 퍼센트의 집중력을 가한다고. 무려. 아, 요즘, 아니, 그거, 이, 요, 올릴, 올릴 게 없어. <laughs> 올릴 게 없어. 맨날 파밍 모드만 해가지고, 파밍 모드 또 올리면은 뭐라 듣는다고. 파밍 모드만 올린다고. 아, 흥기! 그러니까 파밍 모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일 대일 모드나 편집해서 올릴까 했는데, 일 대일 모드 다 저작권 있는 노래 틀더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올-, 올리기도 좀 애매한데. 오케이. <clears throat> 잘 가고. 아, 잘 가고. 아, 툭, 아, 툭, 툭. 띠국. 아유, 아유. 아, 찰진 소리 봐봐. 정말 때리고 싶게 만들어, 만들어주는 소리야. 근데 울팀 저 마피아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 아! 아, 미친. 어, 미친. 에어 bomba. 올 때, 띠국. 쉣. 망했다. 이거 졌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야, 내가 제우스 들게. 내가, 내가, 어, 원거리 사격. 아, 먹지 말고. 아, 먹었네. 망했다. 제우스 잡을게요. 툭! 아, 툭! 무려 방역기가 있는 마법 캐릭 디국! 아, 툭! 아, 툭! 툭! 아, 툭! 아, 툭! 아, 툭! 아, 툭! 아, 디국! 무기 스킬 날려버려. 안 죽네. 디국! 아, 디국! 날려버려. 이렇게 잡는 겁니다. 서큐버스는 끈치가 중요해요. 아시겠죠? 심리전. 앙 에어본보띠. 이런 미친. 나 울팀 믿는다. 나 울팀 믿고 나 제우스 잡아줬어. 나 제우스 일 대일로 이겼다. 우리 드릴 믿는다. 나 드릴 믿는다. 나 믿을 거야. 드릴 믿을 거야. 믿긴 개뿔. 벌레 컷.